어, 제가 그 충북에 있고 앞에 오전 뭐 또 그 오후 시간에 여러 여기 뭐 교수님들 이제 우리 또 센터의 직원분들 여러 이제 자료들을 소개를 해주면서 또 느끼셨겠지만, 저도 항상 우리 충북, 충북 제가 이제 충주, 청주 이렇게 한 십오 년간 이제 충북 지역에서 응급의학과 전문의로서 이제 근무를 해왔는데, 아, 근데 충북 그 행정구역 내에서 이제 응급 여러 가지 그 응급 의료 또 응급 의료에 대한 어떤 정책을 마련하기가 상당히 좀 힘들다. 어, 그리고 뭐 저희 충북 내에서 아까 그 유출, 또 환자 이동, 또 세종에서의 또 그 이동, 그러니까 모든 그 통계 자료들이 그 행정구역 내에서만 이제 처리를 하다 보니까, 또 앞서 그 유승 센터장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오늘 이 자리가 그 우리 그 충북, 충남, 세종, 대전 앞으로 광역권의 응급의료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어, 뭐 정책을 마련할 수 있는 이런 그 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에서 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요. 어, 많이 보신 거죠? 아침에 그 고은 실장께서 말씀하신 거고요. 그 응급의료 체계라는 게 그 뭐 정말 어려운 겁니다. 우리 그 응급의료의 산증이신 윤희술 교수님이 계시지만은 우리 지역 내에서 여러분들 또는 가족분들이 어떤 지역 내에서 갑작스럽게 응급상황을 맞았다. 그러면 이제 일일구에 신고를 하고 구급대는 도착을 하고 또 적정한 병원 이송을 하고 응급처치를 받고 뭐 재활치료를 받고 어, 정상적으로 생활하는 그런 어, 아주 그 럭키한 코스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다 이렇지가 않다는 거죠. 뭐 거기에는 응급의료에 관련한 많은 요소들이 관련하고 있는데 뭐 그러한 것들이 미비하거나 모자라거나 연결되지 않으면은 응급상황에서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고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못하고 아주 최악의 경우에는 사망할 수 있는 뭐 그러한 시나리오까지 겪게 되는데, 뭐 우리 지역사회 내에서 이러한 응급의료 관련된 요소들이 잘 갖춰줘야지 어, 잘 갖춰진 응급의료 체계고 어, 언제 어디서나 지역사회 내에서 응급상황을 맞았을 때 어, 여러분들이 살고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 많다. 뭐 그렇게 이제 응급의료 체계에 대해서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거기에는 어, 병원 전 단계에서의 시민들을 위한 어, 여러 응급의료에 대한 또 재난에 관한 그러한 그 교육들도 필요하고, 또 병원 전 단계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소방공무원, 구급대원 분들의 또한 역할도 상당히 중요하고, 또 병원 단계의 또 응급의료 종사자들 역할도 되게 중요하고, 또 제가 오늘 어, 대전 응급의료지원센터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어, 제가 벤치마킹에서 좀 배우고 싶은 게 그 대전 응급의료 종사자 한마음 행사 대회, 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병원 전 병원 내 그 서로 이제 환자 뭐 폭탄 돌리기식의 그런 그 환자를 서로 이제 떠넘기려는 식이 아니라 서로 같은 처지에서 환자에 대해서 그 응급의료를 제공한다고 하는 같은 동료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단계가 틀리지만은 서로 협, 협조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낸다고 하면은 보다 더 그 좋은 환경에서 또 응급의료, 응급 환자를 위해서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같이 했었습니다. 저희 충청북도를 소개하자면은 그 인구 백육십만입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뭐 모양이 이렇게 생겨 있고 대전과도 접하고 있고 충남과도 접하고 있고 경기, 경북, 전북 일곱 개 시도하고 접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앞서 뭐 고령화 말씀하셨지만은 저희 충북은 초고령 사회에 작년에 진입을 했습니다. 작년 말에 그 육십오 세 인구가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또한 여섯 개 지역, 그 남부 지역의 보은, 옥천, 영동, 또 북부 지역, 중부 지역에 있는 단양, 제천, 어, 그리고 괴산, 이렇게 여섯 개 지역이 그 지방 소멸 지역으로 이제 지정을 이제 받았습니다. 뭐 이천십칠 년도 보건복지부의 응급의료 취약지 뭐 현황에 따르면은 저희가 십일 개 시도 가운데 여덟 개가 응급의료 취약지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실제 청주 지역을 제외한 모든 지역이 응급의료 취약지라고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제 청주권, 뭐, 어, 응급의료 진료권으로 나뉜다면은 원주 충주권이 되는 이제 그 충주 제천권, 그리고 대전 남부권으로 분류가 되는 남부권 보은옥천 영동의 한 개 권역센터, 아시다시피 충북대병원, 그리고 일곱 개 지역응급의료센터, 일곱 개 지역응급의료 기관으로 나눠져 있고, 붉게 표시된 이러한 지역이, 어, 응급의료 그 인구소멸 지역으로 이제 지정되어 있는 부분이고, 청주를 제외한 청주, 실제로 청주, 증평, 어, 진천을 제외한 여덟 개가 응급의료 취약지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응급 환자의 타시도 이제 유출과 관련해서 앞서도 많은 자료들 보여주셨는데, 어, 저희 이제 그 여기 북부권입니다. 북부권, 이게 충주, 제천, 단양, 이게 이십 년도 그 중앙응급의료원 자료인데, 이 응급 환자의 이제 제공 그리고 중증 응급 환자의 제공을 두 가지로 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충주 지역에서는 뭐 칠십팔 퍼센트, 제천에서는 이제 팔십이 퍼센트, 뭐 단양은 이 당시에 그 뭐 응급의료 기관이 없었기 때문에 단양에 생기는 모든 단양 소방서의 응급 환자들은 제천, 원주, 영월, 경기도까지 이송을 하는 상황이었고요.
그 중증 응급 환자에 대한 어, 이송을 본다, 그, 그 지역 내 이제 수용 능력을 본다고 하면은 아래 있는 붉은 것입니다. 더 낮, 낮을 수밖에 없죠. 제천은 뭐 오십오 퍼센트, 뭐 충주, 어, 뭐 오십사 퍼센트, 어, 정도 되고, 뭐 단양은 거-, 뭐 없고, 또 남부 지역도 마찬가지로 옥천, 영동, 그 옥, 어, 대부분 이제 중증급 환자들이 뭐 청주권, 대전권으로 이송을 해야 됩니다. 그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중증급 질환, 우리 골든타임, 어, 개념에 적용되어야 되는 이제 심근경색, 심정지, 뇌졸중, 중증 외상 이런 환자의 그 치료율은 낮을 수밖에 없고요. 어, 뇌졸중의 전원도 높고 사망률도 전국 평균보다 높고, 어, 그리고, 어, 심근경색도 마찬가지로 응급진료 결과 전원율이 전국 시도 중에 두 번째로 차지하고, 뭐 이렇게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는 일 개월 사망률도 전국 평균보다 영동권, 충주권 모두 다 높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어, 저희가 대개 이제 응급의료 자원을 보면은 이제 충북이 대개 중간 정도 속하는데, 뭐 이런 지형적 영향들도 있고, 또 앞서 이제 유승 센터장님 오전에 말씀, 저기 뭐 강의하신 자료도 보면은 그 이건 이십이 년도 최근 자료도 보면은 인구 십만 명당 그 응급의학과 전문의 수가 일 점 사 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낮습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지역적인 환경, 자원 부족 이런 문제 때문에 그 치료 가능 사망률이 전국에서 제일 높은 곳이 저희 충북입니다. 어, 저희가, 제가 충북대 병원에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부터 해서 권역센터장을 맡으면서, 어, 지역 응급의료 협의체, 이제 권역응급센터가 지역응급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이제 분기별로 그 관련된 기관들이 모여서 논의를 하는 저 그런 의미를 가져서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서 이제 권역응급의료 체계 구축, 뭐 중증응급 환자의 이송 수용을 이제 높이자, 또는 각 병원 간 전원에서 협력 방향을 어떻게 마련하고, 뭐 저희 지역 내에서 나름대로 뭐 전문의 핫라인, 또 뭐 에스엔에스를 통한 환자 뭐 전원 의뢰, 뭐 그러한 시스템을 이제 도입을 하면서 관련 기관 간에 많은 이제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이십 년도에 코로나를 맞으면서, 어, 그간의 이제 노력들이 완전히 다 그 물거품이 됐죠. 뭐 저희 충북대 병원을 제외한 대부분의 병원들이 코로나 진단을 검사를 자기 병원에서, 자체 병원에서 할 수 있는 병원도 없어서 코로나 의심 환자가 오면은 뭐 주말 같은 경우는 이박 삼일이 지나야지 코로나 여부를 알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자연히 이제 그 감염 의심 환자를 위한 격리실도 없어서 뭐 감염병 의심 환자 이송에 상당히 많은 애, 어, 애로사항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여러 가지 그 돌파구를 마련하던 터에 네, 국토교통부에서 스마트 시티 챌린지라는 이제 그 과제에 그간 이제 협력자 병원을 포함해서 또 도내 기업이 같이 어, 컨소시엄을 이뤄서 뭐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 뭐 저희 도내에 어, 그 응급의료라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교통, 자율주행 전기차, 그리고 저희 충북 내에 이제 뭐 생활 그 앱인 먹깨비 뭐 이런 그 세 개의 주제로 해서 지원을 해서 이십일 년도에 국토교통부 스마트시티 챌린지 사업에 그 응급의료 분야의 어, 참신한 뭐 내용으로 인해서 선정이 돼서 저희 구급 출동과 함께 병원 진료 시작이라는 캐치프레이즈로 해서 어, 우리가 신고 당시서부터 해서 여러 영상 의료 지도를 통해서 구급 현장에서부터 환자를 모니터하고 일일구 상황실에서 자원관리, 또 그 충북지방경찰청도 저희가 협조를 해가지고 중증 환자에 대해서 신호 등을 이제 조정을 해서 신호연계 서비스 지원을 통해서 중증 응급 환자 이송 시간을 단축하는 그러한 내용을 해서 어, 저희 예비 사업을 진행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희 그 이 사업을 계기로 해서 그 우리 도의 응급의료 분야에 관심을 이렇게 끌어내고 또 스마트 챌린지 거버넌스 어, 조직을 구성하고 또 응급의료 기관 협력체 구성을 해서 응급의료 추진단 출범식도 진행해서 우리 첫 해 예비사업 때는 어, 청주 지역에는 여섯 개 응급의료 기관 그리고 일곱 개의 소방서가 참여하는 스마트 챌린지 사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이 사업의 그 실제적인 여러 이제 알앤디를 통한 응급의료 정보 공유를 위한 어, 그 앱, 어, 프로그램도 개발해서 뭐 이것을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구급대원들의 뭐 편리성, 효용성 등이 중요하기 때문에 구급대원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을 어, 이때 당시가 코로나였기 때문에 어, 전체 집합 교육을 하지 못하고 참여한 일곱 개 소방서에 그 매달 소개를 하는 식으로 해서 교육을 진행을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초기 교육 또 중기 교육, 말기 교육까지 해서 구급대원의 지속적인 이제 의견 수렴을 통해서 그 시스템 보완을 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스템을 통해서 환자를 수용하는 병원에서도 어, 아이씨티 활용한 기 교육을 진행해서 여섯 개 병원 대상으로 해서 어, 참 시작하기 전 또 시작하는 이제 초기 단계 그리고 그 예비 사업을 종료하는 그 시점에 삼 차에서 이 의료진들의 그 이용에 대한 설명뿐만 아니라 만족도에 대한 설명까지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뭐 이거, 이 사업, 예비 사업을 통해서 뭐 교육 뭐 이십육 회, 실증 삼천삼백 건, 모니터링 결과 보고서, 또 그 감염 코로나 시기에 그 환자 중증도 분류를 위한 이제 triage로 이제 paper triage 개발해서 병원 전 단계 재난번호와 병원 단계 병록번호를 연결해서 병원 전과 병원 내의 자료를 통합하는 그런 그 매칭 키로 paper triage도 개발해서 시스템 기능 개선을 어, 추가하였습니다. 뭐 이러한 그 예비사업 결과에서 우수하게 평가를 받아서 네 개 시도의 그런 이제 경선에서 그 제일 우수한 사업으로 평가받아서 본 사업에도 진출해서, 어, 이 본 사업에서는 소방서 일곱 개소에서 전체 소방서 열두 개소, 또 병원도 어, 열여덟 개소, 지금 현재는 스물세 개소의 응급의료기관이 참여하는 그런 사업을 확장해서 준비를 하게 되었고, 어, 청주뿐만 아니라 뭐 충북에 있는 어, 열한 개 기관에 뭐 스물세 개 응급의료기관, 그리고 뭐 열두 개 소방서를 참여를 어, 하는 내용으로 해서 그 업무 협약도 진행을 하고 뭐 시작도 하는 그런 이제 세리머니를 했었습니다. 저희 뭐 스마트 챌린지 사업의 이제 주요한 그 서비스 내용은 이제 다음과 같은 네 가지입니다. 뭐 아이씨티 기반의 응급의료 서비스, 뭐 이것은 병원 전 그 응급환자 발생에서부터 구급대원이 응급환자 정보를 현장에서 등록을 하고 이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이송병원 선정을 일 대 다로 하는 방식으로 하는 그 내용의, 어, 시스템을 그 운영하게 되었고, 두 번째로는 그 시틴 씨엠에스라고 해서 도민 참여 응급의료 서비스. 그 저희도 대개 이제 현장 도착까지가 십여 분이 이제 소요하는 게 평균적으로 십여 분으로 소요가 됐기 때문에 구급대원이 예를 들어 심정지 환자가 그 공공장소에서 발생해서 구급대원 도착하기 전에 우리가 지원 자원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구급대원 도착 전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도민 참여 응급의료 서비스, 그리고 원격 의료 지도 서비스, 그리고 빅데이터 플랫폼. 빅데이터 서비스는 그 충북 자체에서 그 응급 환자에 대한 그 자료를, 어, 통합 분석을 해서 여기에 대한 이제 정책을 마련하는 목적에서 이렇게 진행하게 됐었습니다. 저희 뭐 결과로 해서 이용률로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씨티 이엠에스라고 하는 그 이용이 얼마나 되느냐, 뭐 처음에 이제 처음에 특별구급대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파일럿 스터디를 하기 때문에 대개 이십 퍼센트 정도 됐었고, 시월 달부터 해서 일반 구급대가 다 참여하면서 대개 삼십 퍼센트 이상 정도 이용률을 보이다, 보이다가, 아, 의정갈등 비상진료 체계 이후에 뭐 감소한 것도 있었고, 삼월 달부터 일일구 스마트 시스템이라고 해서 충, 그 소방본부에서 참여하는 그런 서비스 때문에 주춤했다가 저희가 그, 그 일일구 시스템과 저희 충북 시스템을 이제 통합 연계하기로 해서 그 이후로는 점점 점점 이용률이 증가해서 지금은 대략 오십 퍼센트 이상 이용률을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소방이 이제 자료를 입력해서 병원에 요청을 했을 때 어, 각 병원에서 응답하는, 우리가 수용 가능하다, 수용이 안 된다라고 하는 응답하는 시간이 그 중앙값이 이제 일 점 삼 분 정도가 됐었고, 또 대략, 대략, 어, 우리가 수용 가능하다는 게 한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를 보였습니다. 뭐 일 대 다의 이제 그 다수의 그 분석에 의한 그 결과고요. 그, 그렇다면은 그 실제 병원 선정까지 얼마 걸리느냐? 그 구급대원이 이제 그 자료 입력 후에 요청을 했을 때 각 병원마다 우리 수용된다 안 된다라고 해서 뭐 환자라든지 여러 가지 알고리즘에 따라서 이송병원 선정을 한 게 이 분 정도가 소요가 됐었습니다. 아, 저희 충북의 병원 전 그러니까 pre-hospital time에 대한 이제 데이터인데, 그 이 시스템을 이용한 response time이, 아, 아, 시스템을 이용한 한 이후부터 이제 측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구급대원이 이제 출동해서 현장까지의 도착까지의 시간이 구 점 오 분, 그리고 현장에서 처치 시간이 대개 팔 분, 그리고 이송 시간이 십사 분, 전체적으로는 우리가 병원 전 단계의 pre-hospital time이 삼십삼 분 정도. 아까 앞서 오전에 아, 보여드렸던 자료하고 비슷한 그런 시간 결과를 보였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지역별, 그 센터별 차이도 이렇게 보이고, 이 제일 이 긴 것, response time이 길고 또 병원 선정 시간도 긴 게 권역센터, 뭐 저희 병원이죠. 저희 병원이 여러 이제 복합 환자들 또 배후 진료과의 수용 여부를 알아보는 과정이 길어서 이렇게 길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원 신식 시간 변화에 있어서는 어, 선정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특별구급대가 사용을 하고 나서 적응되면서 다소 좀 작았었는데, 또 일반 구급대가 사용하면서 병원 선정 시간이 이제 다수다 보니까 점점점 길어지다가 삼월 달에는 이제 일일구구 스마트 시스템이 이용하면서 이렇게 사용을 못하게 되는 것 때문에 감소되다가 점점 점점 병원 전 선정 시간이, 어, 길었습니다. 이게 그 중앙값은 이제 이 점, 아, 그러니까 이, 아, 이 분, 이 분이었었는데, 어, 되게 그 최근 그 구월 달까지 봤을 때도 영 점 육 분 정도, 어, 그 정도 이제 증가하는 그런 변화를 보였습니다. 뭐 당연히 권역센터와 지역센터와 나눴을 때 뭐 권역센터가 어, 평균적으로 어, 팔 분 전후에 그 선정 시간을 보였고, 지역기관, 지역센터들은 대개 이 분 전후의 시간으로 이제 그 병원 선정이 되었었습니다. 그 비상진료 체계 상황 이월 달 기점으로 해서 동기간 전후로 비교해 봤을 때 그 병원 선정 시간이 일 점 팔 분과 이 점 삼 분 정도, 그래서 일 점 삼 배 정도 뭐 증가하는 결과를 보였고요. 어, 병원 전 시간에 그 pre-hospital time의 변화에 있어서는 어, 이게 특별구급대가 하던 때, 또 일반 구급대 같이 포함한 전체 구급대가 하던 때, 또 의정 갈등 이후에 비상진료체계 상황에서 뭐 저희가 평균 삼십삼 분에서 사십사 분까지 병원 전 시간이 늘어나다가 그 이후에는 여러 가지 그 우리가 뭐 실제 받는 상황, 또 이거 시스템 이용하는 거에다가 이제 병원 이송하는 것 등등 해서 어느 정도 적용되고, 실제 어느, 어떤 환자군일 경우에는 어느 병원에서 받는다 등등등등 이런 게 이제 구급대원도 적용하고 하면서 pre-hospital time이 점점 점점 이제 감소해서 이전처럼 뭐 진행되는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저희가 이 사업이 어, 예비 사업, 뭐 그리고 또한 본 사업 통해서 삼 년 정도 시행을 했고, 어, 사업 자체가 또 오 년간 여러 가지 제도라든지 재정을 마련해서 오 년간 유지를 해야 된다는 의무를 가져서 오 년간 유지를 위한 여러 가지 제도 뭐 등을 이제 마련하고 있는 상태고, 또 아이씨디엠에스라고 이것을, 어, 여러 가지 그 이용률 증가를 위한 확대 방안, 또 리빙 랩 분야에서는 스마트 심폐소생 협의회도 저희가 창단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또 빅데이터 플랫폼도 서비스 개시를 준비를 하고 있고, 뭐 데이터 지원센터라고 해서 아, 이 시스템만으로 모든 게 해결 안 되기 때문에 또 우리 지역 상황실 개념으로 해서, 어, 이송과 전원을 지원하는 그러한 그 기구도 설립하는 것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